히말라야 신이시여, 저희를 허락해 주소서.
나마스테! 근데 이번 막내들은 누굴 데려가요?
아니, 마도 올 때 됐는데 늦노?
원정대의 막내 무태기가 우리 식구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 대표 산악인 바로 엄홍길 대장님.
그냥 운 좋게 산이 허락해줘서 정상에 머무는 거지 뭐.
손들어 스키야.
대장님은 저에게 정신적 지주나 다름없는 분인데 엄청나게 막 혼낼 때도 많지만 속정은 굉장히 깊습니다.
엉덩이 빼고 얼른 자라.
뜨거운 가슴을 지닌 멋진 사나이, 의리를 지키는 진짜 사나이 홍길 형님 사랑합니다. 원정대의 기둥 이동규 대장님.
동서 스포츠 상표가 우리 엄대장 가슴에 빡!
저희 원정대가 산에 오를 수 있는 건 바로
내일 정상 공격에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알았다.
불철주야 발에 땀나게 뛰면서 후원을 책임져 주시는 우리 동규 형님 덕분입니다. 언제 어디든 무조건 함께 사랑하는 정복이 형.
몇 년을 배랐는지 모릅니다. 받아주십시오, 형님.
대학 시절 때부터 늘 함께해온 정복이 형은 행동파 사나이입니다. 산에 가려고 회사에 사표까지 내고 대구에서 서울까지 쎄빠지게 걸어왔다 아닙니까?
이따 더.
언제나 고마운 형, 니는 최고다잉. 우리 원정대의 홍일점 명예 누나. 이 누나는 진짜 대단합니다. 히말라야를 막 내 집 드나들듯이 다니는데 와, <laughs> 진정한 사나이, 아니 그 산악인. 집 떠나서 이 아픔이 서럽다는데 늘 챙겨주는 명예 누나 진짜 고맙습니다.
아, 이제 누나 몸에 집중하자. 어, 상상해도 돼.
야, 여다, 여!
원정대의 낭만파 무영행님.
저 대학교 후배들인데 얘 실력 하나만큼은 보증합니다. 새끼들만 잘할 수 있자!
예! 우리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진짜 팍팍 밀어주는 은인 중에 은인입니다.
홍길영이 니들 간 보는 거야. 니들 잘해야 돼.
원정대의 잘생김을 담당하는 철구 형님. 대원들을 위해서라면 쓴소리도 마다 않는 상남자입니다.
칸첸중가가 뭐 동네 뒷산도 아니고.
뭐 세상에 뭐 여자가 뭐 그 뭐 뭐 한둘이야? 다 때 되면 생겨.
우리 원정대의 분위기 메이커 배수영.
꼭 성공해라. 내가 막내 되게 생겼거든.
이 형님은 누가 타고난 산쟁이 아니랄까봐 남들은 한 번씩 다 걸리는 고산병도 절대 안 걸립니다.
나 이게 타고났나 봐.
아, 아. 그리고 마지막 멤버 자신 있습니다. 원정대의 막내 바로 저 박무택 대원 인사드립니다. 산에 올라오고 오 년 사귄 여자친구랑도 헤어졌습니다. 사랑도 포기하고 오로지 산만 보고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이번에 저 원정 데리고 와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아시아 최초 십사 자 완등 홍길이 형님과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박무택이 인생에 뭐 빠꾸는 없지. 이천십오 년 십이월 히말라야 보러 오실 거죠?